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laughs> 짠! 오늘은 꽃다발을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약간 꽃다발 바구니 돌아가면서 계속 영상이 올라가니까 좀 노잼이죠, 여러분? 노잼이지 않아? 막 부케도 찍고 싶고 찍고 싶은 게 진짜 많은데 이제 그런 주문이 들어올 때는 너무 바쁜 주말이니까 촬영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너무 아쉬워. 보통 꽃집은 금토 예약이 제일 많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그러면 금요일날 촬영을 해야 되는 건데 금요일날은 진짜 약간 정신 차리면 퇴근 시간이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찍을 시간이 없어. 제일 한가한 월화수 중에 찍으니까 약간 비슷비슷한 그날그날 주문들인 거지. 자, 오늘 또 새로 보여드리는 게 있는데요. 자, 얘는 짠! 너무 이쁘죠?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미 중에 하나입니다. 아리아나라는 장미고요. 약간 피치? 코랄? 핑크 색깔이라고 하면 될까요?
완전 정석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죠? 약간 그리고 이 아리아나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 알이 굉장히 단단해요. 시장에서 보이시면 한번 사서 써보세요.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그쵸? 얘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벌어짐도 덜하고 조금 오래 가는 편이에요.
네. 되게 땅땅해요. 속까지 꽉 차 있는 느낌.
짠! 얘는 비하이브. 비하이브라는 장미고요. 약간 어떻게 보면 캐서린이랑도 비슷하고 줄리엔 로즈처럼 약간 안에가 꼬불꼬불꼬불 거려요. 이 아이가 피면은. 얘는 약간 노랑 색깔? 오렌지랑 노랑의 사이에 있어요. 그쵸?
감귤.
아, 감귤색 맞아.
그죠?
낑깡색 같아요. 약간.
네.
너무 귀엽죠? 비하이브라는 장미고요. 그 다음에 피치 리샨. 아, 또 이번 주는 또 예뻐.
얘가 참 왔다 갔다 하네요.
딱 진짜 이 피치 리샨이 여러분 진짜 약간 너무 강약이 달라져요. 매주 너무 바뀌는데 또 이번 주는
연한 노랑에 연한 피치, 핑크를 한 방울 뚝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쵸? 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미이기도 하지만 쓰기 힘든 장미이기도 하죠. 줄리에타라는 장미인데요. 얘도 약간 보면은 아리아나처럼 약간 피치 색깔이 도는 장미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피치 오렌지 톤 할 때 많이 쓰는 스프레이 장미 중에 하나인데 단점이 뭐냐면 얘가 사실 이 줄기에 비해 얼굴이 좀 커요. 대두야.
얼큰이.
얼큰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휘청휘청해서 단을 사왔을 때 조금 버려지는 게 있다. 로스가 좀 있다. 약간 단점이죠. 팡팡이. 너무 귀엽죠?
오늘 되게 싱싱해요. 잎이 예뻐요.
소국입니다, 소국. 사실 제가 국화류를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컬러 염색된 거예요. 너무 예뻐. 귀여워서 가끔씩 써요. 근데 사실 꽃다발보다 사실 얘는 바구니나 이런 꽃꽂이에 썼을 때가 더 예쁘긴 하거든요. 귀엽게. 그래서 그룹핑에 쓰는 되게 좋은 꽃 중에 하나입니다. 튤립도 들어가요, 여러분. 염색 튤립. 핀 거, 안 핀 거. 다르죠, 느낌이?
네.
완전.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스토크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피치 색깔 톤으로 가을 느낌 나게 연출해주세요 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신상을 들고 왔어요.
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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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여러분 새로 여러분 눈에 보일까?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이거 보여? 이 질감 보여요, 여러분? 보이나요?
네.
자, 여러분 이게 약간 재질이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면서 과일 샀을 때 과일 보호하는 그 재질, 그물망 그거의 재질인데 이게 약간 그 펄감이 살짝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꽃 모양으로 구멍이 좀 나 있어요. 이게 진짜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약간 보온재 같은 느낌. 폭신거려요, 이게.
뒷면은 뭔가 얇게 스펀지를 깔아놓은 것 같은 폭신함이 있는데 붕대 같아요.
폭신폭신, 이 약간 재질이 폭신폭신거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딱 있길래 새로 들어온 게 있길래 딱 집었다? 그래서 사장님이 이거 신상인데 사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 제가 처음 사는 거래요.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요, 여러분. 색깔이 되게 다양하게 한 5가지, 6가지 있던 것 같아. 잘 쓸 것 같은 색깔 2가지를 한번 사와봤어요.
일단 이거 저희도 포장해본 적 없어서 첫 개시입니다. 과연 어떨지.
도전! 자, 여러분 꽃다발을 하실 때 제가 스토크도 진짜 많이 쓰는데 나는 다발이 좀 잘 벌어지지 않는다, 나는 꽃끼리 너무 붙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스토크를 센터로 쓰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스토크를 센터로 쓰시면은 얘 자체가 좀 단단해서 오래 잡고 있어도 괜찮기도 하고요. 그 다음 이 자체가 알아서 좀 간격을 벌려주기 때문에 만들기가 좀 쉬워요. 오늘 스토크를 센터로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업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일 다들 공통적으로 문제인 거이기도 하고 공통적으로 질문하시는 게 쌤네 꽃은 어떻게 꽃이 딱딱딱딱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어떻게 얘들이 딱 그 자리에서 가만히 딱 이렇게 있냐, 이걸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수업하러 오시면은 예약된 거 꽃다발 보시고 막 사진 찍으시잖아. 신기하다고.
네.
제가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거는 모든 꽃과 꽃 사이에는 거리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다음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러분 꽃은 핍니다. 오늘 가져간 모양 그대로 같이 있진 않아요. 조금씩 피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 아이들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지 예쁘게 오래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들거든요. 저는 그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마다 여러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가치를 내가 올려주고 내려주는 건 내 몫인 거야.
맞아요.
그게 우린 뭐다? 플로리스트.
<laughs> 근데 장미다발도 장미를 뭉쳐서 이렇게 부케처럼 잡았을 때 또 포장까지 했을 때 예쁜 모양도 있고 소재를 넣어서 라인감을 줬을 때 예쁜 것도 있고 똑같은 장미도 완전 느낌이 달라지는데.
오케이. 네. 맞아, 맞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너무 달라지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늘 말하죠. 바구니도 그렇고 다발도 그렇고 내가 오늘 어떤 포장을 할지를 정해줘야 돼, 미리. 꽃을 다 만든 다음에 뭔 포장해야지? 어떤 디자인 포장해야지 하면은 맞지가 않아요. 다발마다 포장 느낌에 따라 맞는 디자인이 있어. 어떤 포장법은 꽃을 길게 써야지 예쁘고 어떤 건 좀 동그랗게 써야지 예쁘고, 왜 각자 꽃집마다의 그 시그니처 꽃다발 보면은 그 다발에 맞는 포장법이 있어. 근데 그거를 아무 꽃다발에 다 얹혀놓는다고 어울리진 않아. 그렇게 만들었을 때만 예쁘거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발을 만드실 때 그냥 룰랄랄랄랄랄라 하고 다 만들고 무슨 포장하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포장을 어떻게 할지 먼저 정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꽃다발을 만드시는 게 맞다는 점입니다.
보시면요, 이렇게 스토크를 센터에 놓고 꽃을 배치를 했어요. 자, 이 카네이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얘는 지금 보면은 이 안에가 비어있죠. 스토크 안쪽이.
네.
얘는 컬러만 나타내는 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 사이에 끼워서 얘로 벌려주는 거예요. 꽃 사이를. 얘를 넣었어요, 이렇게. 자, 오늘은 제가 이 포장 새로운 포장으로 할 때 약간 원형으로 두르는 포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높낮이가 조금 더 리듬감이 많은 디자인으로 잡도록 할 거예요. 보시면은 줄리에타도요, 이렇게 너무 붙여 쓰지 마시고 살짝 더 올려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꽃다발을 하실 때 꽃끼리 너무 붙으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좀 떨어뜨려 주는 게 좀 좋습니다. 사실 그거를 배우러 저한테 오시는 거죠. 쌤, 꽃이 어떻게 이렇게 딱딱딱 벌어져 있어요? 신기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여러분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건 늘 말씀드리지만 한계가 좀 있어. 그치? 자, 보시면요 여러분, 센터 스토크가 아직 가운데 있죠? 그다음 보시면은 꽃을 배치를 했는데 이 리샨도 마찬가지예요. 쓰실 때 너무 이렇게 붙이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벌려 돌려. 그럼 자동으로 높낮이가 알아서 밖으로 생기죠. 밖으로 리듬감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착시켜서 이렇게 일자로 놓지 마시고 조금 모양을 반대로 쓰셔도 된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봤을 때, 자 보세요. 어때? 정면에서 봤을 때 꽃이 좀 쫙쫙 벌려있지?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 다발 하실 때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꽃을 계속 이렇게 확인해요. 이렇게 놓고 잘 배치됐나 이렇게? 근데 여러분 손님이 꽃을 받으시면 이러고 다니세요? 이러고 다녀? 아니지. 정면은 여기야. 여기. 여기서 봤을 때 모든 꽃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아이 컨택. 그러니까 나를 보고 바라본 다음에 딴 데 보는 애를 콱 잡아서 돌려주는 거야. 근데 이거는 여러분 다발은 하면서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계속 돌려주셔야 돼. 이렇게. 근데 그게 편집되어 있어서 여러분 못 보는 것 뿐이에요. 하면서 계속 만져주셔야 됩니다. 꽃다발은 늘 숙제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힐링의 13번째 생일입니다. 이제 14년 차로 갑니다.
또 너무 크네요.
그니까요. <laughs> 넣다 보니까 또 커졌어요. 유튜브 찍을 때마다 만드는 거는 무조건 다 사이즈가 커져. 자, 여러분 봤을 때 정면에서 모든 꽃이 여러분 보고 있죠? 보고 있나요? 아이 컨택 해요.
네.
아리아나랑도 아이 컨택하고 튤립이랑도 하고 비하이브랑도 하고 다 하세요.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돼. 그러면 내가 맞게 한 거야. 내가 잘했나? 못했나? 이럴 때는 정면을 보시고 꽃들이 나를 잘 바라보고 있는지. 물론 원래 옛날에 꽃을 배울 때는 꽃이 자연스럽게 이쪽도 바라보고 저쪽도 바라보게끔 해서 배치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무조건 정면을 보는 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자꾸 정면을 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야, 그치? 꽃집을 하고 있어요. 우린 플로리스트이기도 하지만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손님들의 제일 큰 니즈가 뭐냐면은 제일 중요한 거, 손님들이 제일 원하는 거는 가격 대비 풍성하게 꽃이 많아 보이는 거거든요. 그쵸?
기왕 사는 거 꽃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물론 디자인만 보시는 손님들 있으면은 작더라도 저는 들어간 꽃이 중요해 이런 분도 있어요. 그쵸? 있었죠. 최근에도 있었어요. 손님 중에.
네.
그분은 이제 꽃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쁜 꽃, 좀 특별한 꽃을 원하셨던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내가 크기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 근데 보통 고객님들은 사이즈에 대한 이제 로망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로망을 채워드리려면은 꽃들이 잘 정면을 봐서 정렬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발이 커 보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나도 손님들이 오시는 손님마다 다 돈 걱정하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다 만들어요 이러면은
그러면은 진짜 나를 위한 꽃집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그치, 그런 꽃은 없겠지? 그러면 나 진짜 되게 좋은 특이하고 멋있는 꽃들 많이 갖다 놓을 자신 있는데.
그럼 이제 여기가 청담동이 되는 거예요?
그치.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꽃들이 다 이렇게 정면이 이쪽인 거야. 잘 보이게끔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돼요. 하, 이거 내가 괜찮을까? 도전이다, 도전.
과연.
도전.
아, 상상이 안 가요. 저런 질감을 처음 봐서.
이렇게 되게 푹신푹신. 거의 부직포 한 열 몇 장 이렇게 쌓아놓은 것처럼 푹신푹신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 벽지 스타일 그 포장재 유행을 하니까 약간 그걸 겨냥해서 만든 거 아닐까? 진짜 벽지 같아. 그렇잖아? 이거 약간 우리 집에 이렇게 발라주고 싶은 느낌이야. 벽지 같아. 그 펄이, 이게 펄이 들어가 있어.
진짜 벽지 같다.
이게 되게 뭔가 반짝반짝거리거든?
근데 또 이상할 이유도 없어요.
그냥 비슷해. 우리가 쓰는 포장지 느낌이긴 해.
네네네. 네.
색깔도 뭐 엄청 튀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막 이상할 건 없는데 뭐가 다를까? 아니, 뭐가 다를까를 걱정해야 되나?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봤을 때 별로 느낌이 차이가 없을 것 같아. 일단 신상이니까 끼려왔어요. 제가 또 신상을 또 좋아하니까요. 전 자연집 가면 여러분 살 거 다 사온 다음에 빙글빙글 한 두 바퀴 더 돌아요. 또 뭐 새로운 거 없나? 내가 그동안 못 본 게 있나? 약간 이렇게. 저는 신기한 게 옷 사고 이런 쇼핑은 살 거 사면 나와버리거든요.
저 지금 그 얘기를 했어요. 마트에서는 바로 나오시는데
마트는 저는 30분 이상 있지 않아요. <laughs> 살 거 다 산 다음 나와요. 딴 데 절대 안 가요. 내가 만약에 지나간 저쪽에 뭔가 이렇게 코너가 있어. 근데 내가 안 살 거야 저거는. 그럼 안 가. 백화점도 저는 여러분 진짜로 쇼핑 백화점 가면요. 어딜 가도 1시간 이상 백화점에 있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사고 바로 나와요. 저는 막 이렇게 막 구경 다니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살 것만 사고 딱 끝나는 편이긴 한데 제가 제일 오랫동안 쇼핑하는 데는 돈키호테.
1,000원짜리 계속 살 수 있는데.
아, 요즘 돈키호테 비싸. 1,000원 아니야.
그래요? 식료품부터 뭐가 진짜 많잖아요.
응. 맞아, 다양해졌어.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돈키호테랑 여기 자재집에서는 오랫동안 있어요.
여기가 돈키호테급인 거예요?
네.
<laughs>
저는 뭐 쇼핑하고 제 거 뭐 살 때는 정말 빠르게 끝냅니다. 자. 오, 진짜 이거 그거 같다. 바닥에 까는 거 따뜻하게 보온해주는 거.
네. 은색깔.
자를 때도 느낌이, 봐봐.
우와, 안 찢어져. 근데 소리 좋다. 진짜, 진짜 안 찢어져요.
도전! 도전!
아, 됐다. 약간, 아, 이게 두 겹이야.
아, 맞네요. 안에가 뭔가 그 스펀지 같은 게 깔려있죠?
이렇게. 이게 두 겹이야. 이거 부직포 같아. 이게 여기 위에.
지금 포장지 분해 시간인 거예요?
아니, 이게 신기해서.
<laughs> 아니, 재밌네.
해볼게요. 재밌죠? 여러분, 신상은 꼭 끼려 와야죠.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미리 사왔어요. 여러분도 한번 사보세요. 한번. 근데 예쁜 것 같아.
예쁘다.
예쁜 것 같아. 약간 이게 뭐라 해야지?
모양이 예뻐요.
펀칭이 들어가서 빛이 들어오니까 그 펀칭이 느껴지네요. 그쵸?
아, 네. 그리고 그 뭐랄까 말림 정도가 되게 예뻐요.
예쁜데? 어허, 괜춘. 여러분 사보세요. 이거 너무 추천. 신상 먼저 하기. 저는 약간 부자재는 또 돈을 잘 쓰거든. 아니, 요즘 사장님들 인스타 보니까 벌써 트리 사고 있던데? 진짜 예쁜 것 같아. 약간 느껴져요? 이 펀칭?
쉐입이 되게 예뻐요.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 여리여리하게 포장이 됐는데,
이거 괜찮다. 우리 내가 그때 보였던 그 벽지 포장지보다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야, 얘가.
네. 후들후들한데 탄탄해요.
좀 약간 이렇게 뭔가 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저는 ASMR을 좋아합니다.
아직도 들으세요?
네. 밤마다 봐요. 꽃 색깔에 맞춰서 약간 오렌지 리본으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약간 단단한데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네.
괜찮다. 추천. 여러분 또 신상 한번 사보세요, 진짜 이거. 이름이 이거야. 이거.
프렌즈와 플로드2의 중간?
두께?
아, 중간 정도의 단단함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야. 완전 아니야. 이거 만져봐야 돼. 만져보세요. 아예 다른 느낌의 그런 거야, 질감이. 되게 뭐라 해야 되죠? 되게 특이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앞뒤.
응.
두꺼운 키친타올.
빨아 쓰는 키친타올 느낌.
네. <laughs> 알았어, 키친타올.
<laughs> 진짜.
맞아. 맞아. 키친타올 한 몇 장 압축해 놓은 것 같아요.
좀 더 포신포신 되게 좋아요. 끝났어요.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네네네.
어때요? 여성스럽나요?
네. 왜 그러시죠? 꽃을 잡을게요.
모델.
<laughs>
<laughs> 모델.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약간 가을 느낌의 느낌이 나는 피치톤의 꽃다발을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꽃끼리 간격 있게 하는 방법, 쫙쫙 벌리는 거, 그래 커 보인다. 약간 이렇게 연출하는 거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또 신상 포장지까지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